안녕하세요, 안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비행기를 만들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양과 늑대 친구 두 명이 나오는데요. 아주 왼수지만 여기서는 아주 평화로운 친구처럼 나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양은 자유롭게 하늘을 날고 싶었어요. 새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기대를 매일매일 품고 있었는데요. 하지만 늑대는 현실주의자였어요. 너는 양이야. 절대 그렇게 될 수 없어. 현실을 깨버리는 아주 동심 파괴자였는데요. 어쨌든 네, 그래서 이 양은 하지만 늑대의 말을 무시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나는 날고 싶어. 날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나는 비행기를 만들 거야. 비행기를 만들면은 나도 날 수 있고 다른 친구들도 날 수 있을 거야. 라는 기발한 생각을 해내게 됩니다. 하지만 비행기를 만드는 설계 과정은 매우 매우 어려웠는데요. 비행기를 만들려면 설계도가 필요하고요. 금속 제품이나 아주 많은 것들이 필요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비행기는 아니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종이로 만들었는데요. 종이로 비행기를 그냥 똑같이 만들었어요. 하지만 얼마 못 가고 한 3m 간, 아니 3cm 정도 가고 뚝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양은 너무 실망을 했어요. 그래서 늑대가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양에게 만들어줍니다. 풍선을 달고 그 풍선의 아래다가 비행기, 아까 만들어둔 것과 첫 번째로 만든 것과 비슷한 비행기를 하나 다는 거예요. 타봤는데 조금 더 오래 버티긴 해요. 오래 버티긴 하는데 떨어져요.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늑대와 양이 머리를 합해서 엄청나게 기발한 비행기를 만들게 됩니다. 그것은 바로 용 모양을 띈 비행기였는데요. 용같이 생겨가지고 그 용 등 쪽 목과 등에 연결되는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타가지고 갔는데 계속 날아요. 성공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양은 소원을 이루고 늑대도 뿌듯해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용을 만들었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꿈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. 양이요. 느낀 것은 첫 번째, 꿈을 이루어서 정말 다행이고요. 두 번째, 새처럼 날 수 있어서 좋겠습니다. 궁금한 건 첫 번째, 원래 비행기가 속도가 엄청나거든요. 그러면은 얼굴에 바람 같은 게 이렇게 와요. 근데 여기에는 가리막 같은 게 없단 말이에요. 비행기 바람이 이렇게 오는데 그러면은 이미 막 이렇게 뒤로 날아가요. 안 날아가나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이 비행기 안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을, 어떤 친구들을 태울지 궁금합니다. 제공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비행기에 대해서 알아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비행기를 만들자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두 친구가 만든 비행기는 어떤 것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